네, 여러분, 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어, 이 땅에 오셔서 어, 갇힌 자들을 해방시키시고 그리고 눈먼 자들을 보게 할 것이라고 어, 선언하였습니다. 어, 예수님의 사명은 어, 갇히고 눈먼 자들을 해방시키시고 그리고 보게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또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이제 부활하심으로써 어, 모든 죄인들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는 것이 예수님이 이, 어, 이 땅에서 행하신 예수님의 어, 사명이셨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어, 예수님은 정말 어, 음식을 드실 어, 겨를도 없었다고 이제 성경에서 어, 표현하고 있고, 또 밤새도록 기도하였더라라고 어, 성경은 우리에게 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인류 구원이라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어, 성실하게 일하셨고 최선을 다하셨습니다. 어, 예수님은 이 같은 사명자의 모범을 보여줌으로써 어, 오늘 우리도 받은 사명을 성실하게 어, 감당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사도 바울은 로마서 후반부에 이제 오면서 어, 구원받은 성도들이 마땅히 해야 할 바는 어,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사랑하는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와서는 어, 로마서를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쓴 목적을 밝히고 어, 우리 각자에게 주신 사명들을 어, 감당함으로써 어, 구원받은 성도의 사명을 다하라고 그렇게 어, 권면하고 있습니다. 어, 사도 바울은 본문의 말씀 가운데 십오 절을 통해서 어, 자신이 로마 교회에 편지를 쓴 어, 목적에 대해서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 십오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인해 여러분에게 몇 가지 담대하게 쓴 것은 여러분에게 다시 생각나게 하기 위함입니다. 네, 사도 바울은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이 로마서 편지를 썼다고 합니다. 즉 로마서의 결론, 어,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어, 새로운 교리나 뭐 새로운 사실을 알리고자 하려고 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알고 있는 로마 교회 교인들이 이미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어, 복음의 진리를 어, 다시 기억나게 하기 위해서 어, 로마서를 썼더라라는 것입니다. 어, 왜냐하면 복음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복음대로 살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겸손을 잊어버리고 어, 교회 안에 이제 자기 주장만을 내세우고 그리고 분열의 조짐도 어, 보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바울은 이 로마서를 통해서 로마 교회 성도들의 행위가 아니라 이제 믿음으로 구원을 얻은 사람들이며 오직 은혜로 구원을 입었기 때문에 서로 용납하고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한 사명이다라고 로마서의 이제 마지막 후반부에 와서 이렇게 권면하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 이어서 바울은 자신 역시 하나님의 은혜로 어, 사도가 되었으며 지금껏 주님을 위해서 어, 이방인들의 사도로서 사명을 감당해 왔다고 이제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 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시작. 이 은혜는 나로 이방 사람들을 위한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게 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제사장 직무를 수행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이로써 이방 사람을 제물로 드리는 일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돼서 받으실 만한 것이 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성도는 모두 각자의 사명이 있습니다. 어, 바울에게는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어, 복음의 제사장의 직분을 받았고, 어, 로마교회 성도들은 어, 서로 사랑해야 하는 그런 어, 사명이 있었습니다. 어, 바울은 은혜로 시작된 자신의 사명을 어, 성령님 안에서 어, 성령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어, 감당해 오고 있다라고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어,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로마교회 성도들이 사랑을 실천해야만 하는 사명이 있음을 다시 기억하라고 권면한 사도 바울은 어, 자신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사명을 시작하였고, 그리고 그 성령님의 은혜 가운데, 능력 가운데 예수의 일꾼이 되어서 일하고 있다라고 지금 밝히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이겠습니까? 어, 먼저 우리는 모두 사명을 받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어, 우리가 흔히 사명이라고 하면 어, 해외에 나가서 무언가 선교를 하거나 어, 농어촌, 뭐 오지에 들어가서 어, 복음을 전하는 것이라고 어, 생각하는 경우가 좀 많을 것 같습니다. 조금 무거운 단어이기도 하죠.
어, 그것도 물론 사명이겠지만 우리의 일상 속에서 어, 그리스도인으로서 올바르게 살아가고자 하는 어, 그 모든 것이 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가장 우선된 사명인 것입니다. 어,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 속에서 빛이 되고 그리고 어, 소금이 되는 삶, 어, 그리스도께서 가르쳐 주신 복음을 따르는 삶이 어, 우리에게 어, 필요하고 오늘날 우리가 모두 살아가고 감당해야 할 사명이더라라는 것입니다. 어, 그러기에 어, 우리의 가정에서 한 가정의 남편으로 또 어, 혹은 아내로 또 부모로 어, 그, 그리고 자녀로 어, 자신이 해야만 하는 역할들이 곧 사명이더라라는 것입니다. 어, 직장인들은 정직하게 직장 생활을 하는 것이 사명이며 어, 농사 짓는 사람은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면서 하나님의 자비를 기대하면서 열심히 농사밭을 가꾸는 일이 어, 사명인 것이죠. 어, 그리고 이 새벽 어, 주께 나와서 어, 기도하는 것도 우리에게 주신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어, 각자에게 주신 이 같은 매일매일 우리가 해야 하는 사명들을 성실하게 해나가는 것이 곧 사명을 완수할 수 있는 어, 인생인 것입니다. 어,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어, 이 사명을 잘 감당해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어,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 바울은 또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반복적으로 성령 안에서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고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통해서 역사하고 계셨으며 어, 성령의 능력으로 지금까지 어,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었다고 거듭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즉 사도 바울은 자신의 힘과 지혜 그리고 어, 자신이 가진 지식으로 복음을 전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성령 하나님의 능력만을 의지하면서 어, 사명을 감당하였습니다. 어, 왜냐하면 내가 해내었다라고 스스로 교만해지지 않기 위해서였습니다. 어, 연약한 우리 인간들은 어, 처음에는 겸손하고 성실하게 어, 사명을 잘 감당하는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어느 정도 이제 정상궤도에 오르게 되고 그렇게 되면 어, 내가 한 것이라고 착각하기가 쉽습니다. 이때가 바로 교만이 시작되는 교만의 시작점인 것입니다. 어, 이러한 교만을 멀리하기 위해서 바울은 어, 자신의 힘으로 사명을 감당하지 않았다라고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오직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성령 안에서 사명을 감당하였더라. 어, 여러분, 오늘 우리도 겸손하게 성령님 안에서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시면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어, 사명을 감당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 사도 바울이 위대한 하나님의 사명자였음은 어, 성경을 보면 어, 분명합니다. 어, 그가 이, 스스로 이방인의 사도라고 이제 말한 바와 같이 어, 자신의 사명을 성실하게 감당하였기에 어, 복음이 이방인들에게까지 어, 퍼져나가게 되었습니다. 어, 바울의 편지에 의하면 로마 교회 성도들도 사명자였습니다. 어, 그들은 서로를 향해서 이제 사랑을 전파해야 하는 사명자였더라라는 것입니다. 어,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도 사명자입니다. 어, 우리에게 주어진 역할과 삶을 어, 성실하게 살아가야 하는 어, 사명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았습니다. 어, 특히 이 자리에 나온 우리는 기도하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어, 사명을 받은 어, 바울이나 그리고 사명을 받았던 로마교회 성도들, 성도님들이나 그리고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입니다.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인 것이죠. 어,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이 되었으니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우리에게 주신 어, 가정과 교회와 그리고 일터에서의 사명을 성실하게 어, 감당해 나가시기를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어, 예수님의 일꾼이 된 우리를 통해서 이 땅의 복음이 더욱 확장될 수 있도록 오늘도 주를 위해서 부지런히 살아가시는 어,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